이 이야기에 반박이 되신다면 지금처럼 계속 소리 지르고 서로 비난하면서 부부싸움을 이어가면서 계속 그렇게 사시게 될 거예요. 근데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누르셨다는 것은 부부싸움에 많이 지쳐있고 그리고 지금 상황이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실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지 행복할지 그건 더 모르시겠죠. 저도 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아봐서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점점 안정을 찾아가려고 노력했고 지금은 꽤나 행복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평범한 아줌마가 이야기해주는 이 이야기가 아마 꽤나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을 마음 편하게 도와드릴 수 있는 확신이 백 퍼센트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가 뭐 때문에 화가 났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부부싸움에서 가장 힘든 점이 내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지 못하는 데에 있어요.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 남편에게 내가 한 말은 잘 전달이 되었을까요? 아마 남편은 이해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정확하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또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해요. 근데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 정리를 잘 했는데 남편이 알아먹지를 못해요. 공감 능력이 일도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건 우리가 또 여성과 남성의 뇌구조가 다름을 인정해야 해요. 여자의 언어는 공감으로 시작해서 공감으로 끝나요. 근데 남자는 논리적과 이성적으로 시작해서 논리와 이성으로 끝난다는 점에 있어요. 그런 점에서 아마 남자들도 좀 답답하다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저희 부부싸움 예를 하나서, 예를 하나 들어서 말씀드려볼게요. 저희가 수원에 놀러 간 적이 있어요. 그때 남편은 매출 압박이 심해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는 이왕 애들이랑 놀러 나온 거 남처럼 걷고 분위기를 흐리는 남편에게 불만이 엄청 쌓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남도 오빠보다는 낫겠다 이런 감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아주 길거리에서 소리 지르고 차키 던지고 욕하고 난리를 치더니 애들 데리고 가라면서 그냥 가버린 거예요. 저는 아이들 그래도 올 때 멀미할까봐 갈비탕 먹이고 울면서 또 운전을 하면서 집에 온 적이 있어요. 근데 어, 저도, 어, 남편이 매출 압박이 있는 걸 알면서도 자꾸 그렇게 분위기를 흐리는 남편이 자꾸 야속하더라고요.
그래서 싸움이 시작됐는데 이 싸움을 하고 나서 저는 엄청난 후회를 많이 했어요. 아이들 앞에서, 그것도 길거리에서 아이들에게 상처를 너무 많이 줬구나. 그리고 남편도 저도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논리적으로 이야기해본다면 어떻게 이야기했으면 좋았을까를 제가 생각해봤는데 요즘에 저라면 아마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오빠, 우리가 일주일 칠 일 중에 오늘 하루 다섯 시간을 아이들과 보내려고 나왔어. 우리 아이들이 열 살, 앞으로 우리가 같이 살 수 있는 나이는 앞으로 길면 이십오 년쯤 될 것 같아. 그 중에 십이 년은 잠을 자는 데 사용하겠지. 그럼 남는 십이 년 중 학교 가고 회사 가서 만나지 못하는 시간이 육 년 정도를 빼면 우리는 이 아이들과 고작 육 년이라는 시간을 온전히 같이 할 수 있을 거야. 아이들 벌써 열 살인데 시간 정말 빨리 갔지? 그럼 육 년은 얼마나 더 빨리 갈까? 아마 이렇게 말했다면 우리 부부는 길거리에서 소리 지르고 아이들 울고 불고 저도 울고 아마 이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참 별것까지 다 생각하면서 조심스럽게 이야기해야 하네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근데 행복은 그냥 저절로 얻을 수 없어요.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이라는 걸 했고 같이 행복하고 싶다면 누군가는 먼저 노력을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아마 이 이야기에 반박이 되신다면 지금처럼 계속 소리 지르고 서로 비난하면서 부부싸움을 이어가면서 계속 그렇게 사시게 될 거예요. 근데 내가 조금만 노력한다면 분위기는 정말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남자는 어, 여자와 다름을 우리는 한번 다시 머리에 각인시켜야 해요. 여자들의 대화와 싸움은, 부부싸움은 그냥 말로 하는 그런 부부싸움이지만 남자들은 태생이 과격함이 그 안에 들어있대요. 그래서 왜 남자들이 웬만한 사소한 걸로는 싸우려고 하지 않는 남자들이 보편적이잖아요. 그 이유는 남자들은 싸우기 시작하면 이거는 과격해진다, 이런 세팅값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여자들은 말로 이렇게 대화해서 풀고 싶은데 남자들은 사실 그게 태생이 쉽지 않은 거죠. 그런 것들도 우리가 조금 뇌구조가 그렇게 생겼다 그런 거를 인정하는 순간 남편이 조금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러면 미워지는 일도 좀 덜하는 것 같아요. 생각의 시작점이 다르다는 걸 우리는 인정해야 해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남편과 제가 십 년 동안 부부싸움을 주고받았던 것 중에 일방적인 거는 하나도 없었더라고요.
남편이 그냥 이유 없이 폭력을 휘두르고 도박을 하고 외도를 하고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저같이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어졌고 서로 심리적으로 힘들고 상황이 힘든 상황에서 서로를 맞춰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시라면 남편이 조금 모자라다 생각하면서 저희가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자고요. 이것은 남편을 위해서도 아니에요. 온전히 내 자신을 위한 거예요. 저는 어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나의 생활을 찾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유튜브 촬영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저는 그, 그것을 더 검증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월 십이일부터 연극 연습을 시작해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저에게 또 다른 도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채널을 통해서 제가 연극을 어떻게 연습을 하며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를 보시고, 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저희 구역에 무료 연극 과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참여하는 거예요. 돈이 들지 않아요. 근데 제가 이것으로 인해서 또 얼만큼 발전하고 얼만큼 자존감을 더 올릴 건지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다 같이 우리 자존감 챙기고 가정도 잘 챙기는 여성이 되자고요. 그렇다면 오늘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너무너무 늘지 않고 있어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